이 같은 국면에서 총회 임원회가 다시 회의를 열었습니다. 주요 안건은 총회 실행위원회 소집 여부의 건이었습니다. 총회선거관리위원회가 고광석 목사를 부총회장 후보에서 탈락시킨 결정에 이의를 제기하며 실행위원회 개최를 요청하는 공문이 접수됐기 때문입니다. 총회 임원회는 이와 같은 내용으로 실행위원회를 개최할 수 있는지를 법적으로 검토해왔습니다. 총회 실행위원회는 교단의 중요한 의사결정 기구로 총회가 파회한 후 안팎에서 발생하는 긴급사항을 처리하는 역할을 맡고 있습니다. 박민균 기자가 보도합니다.
총회 선관위는 구월 팔일 고광석 목사의 부총회장 후보 자격을 재심했지만 결국 탈락을 결정했습니다. 총회 임원회는 고 목사가 후보에서 탈락한 후 총회 실행위원회 소집 청원을 검토해왔습니다. 십일일 이 안건을 논의한 총회 임원회의에 교단의 이목이 쏠렸습니다. 총회 임원회는 법적으로 총회 실행위원회를 소집할 수 없다고 결론 내렸습니다. 총회 실행위 소집을 청원한 목적이 선관위 해산이기 때문입니다. 총회장 김종영 목사는 총회규칙 십일조 이 항을 법적 근거로 제시했습니다. 이 조항에 인사처리 문제는 총회 실행위에서 처리할 수 없다고 명시돼 있습니다. 김 총회장은 총회 선관위 해체는 곧 선관위원을 해임하는 것이고 이는 인사처리에 해당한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총회 임원 선거 문제로 교단이 극심한 혼란에 빠진 상황입니다. 임원들은 법적으로 총회 실행위를 소집할 수 없지만 사태 해결을 위해 적극 노력하기로 했습니다. 구월 십오일 총회 선관위 임원들과 연석회의를 갖고 대책을 논의하기로 했습니다. 고광석 목사와 정영교 목사 측 대표들도 연석회의에 참석을 요청했습니다.
우리 총회 임원회에서 상당히 논의를 많이 했습니다. 우리 총회 임원들, 선관위 임원 다섯 명, 그 다음에 각 대표 오 명씩 이렇게 함께 모여서 월요일 날 이렇게 연석회의 하기로 했습니다. 이렇게 연석회의를 하면 어떤 답이 안 나올까?
기대처럼 연석회의에서 극적인 해결 방안이 나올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십오일 연석회의에서 대안을 만들지 못한다면 제백십 회 총회는 개회부터 큰 혼란이 일 것으로 보입니다. CTV NEWS 박민균입니다.